찬란한 무대 뒤 쏟아지는 레이저와 환호 속에서 누구보다 빛나던 K트롯의 황태자 박지현은 사실 어둠 한가운데 홀로 서 있었다. 수백만 팔로워가 모여있는 SNS라는 거대한 광장에서 그는 한밤중 허공을 향해 날아드는 독화살 같은 문자들에 매일 새빨갛게 베이고 있었다. 노래는 좋은데 인간성은 별로네, 가식 덩어리, 언제까지 아이돌 흉내만 낼 거야 같은 조롱은 차라리 애교였다. 사생활 깊숙이 파고드는 악의적 루머와 인신공격, 심지어 가족까지 끌어들이는 저열한 문장들이 새치 혀처럼 번졌다. 익명성이라는 가면을 쓴 가해자는 숫자도 얼굴도 없이 스크린 속에 숨어 있었고, 한밤의 휴대폰 화면은 그에게 끝나지 않는 심야 공포 영화를 틀어주었다. 평소 내성적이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의를 잃지 않으려 애쓰던 그였기에 이 잔혹한 문자들은 영혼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었다. 낮에는 팬들 앞에서 환하게 웃어야 했지만 막이 내리면 무대 의상을 벗지도 못한 채 침대 모서리에 웅크려 새 알림 표시가 뜨지 않기를 빌었다고 한다. 조짐은 공연장에서부터 드러났다. 늘 첫 소절에서부터 완벽하게 올라가던 고음이 살짝 떨렸고 팬들과 눈을 맞추던 시선은 종종 허공을 헤맸다. 매니저는 피로가 쌓인 것 같다고 둘러댔지만 정작 그가 잠들지 못한 이유는 새벽까지 이어지는 악플 순환 재생 때문이었다. 고된 스케줄 사이사이 그는 휴대폰을 꺼내 악플을 읽고 또 읽으며 정면 돌파를 해야 할지 무시해야 할지 아예 탈퇴해야 할지 하루에도 몇 번씩 가늠했다. 그러다 문득 자신의 최신 무대 풀캠 댓글창에서 당신 노래 들으면 토할 것 같다는 문장을 발견한 날, 그는 손에 쥔 생수병을 내려놓은 뒤 심호흡을 했다고 한다. 난 프로니까 괜찮아라고 되뇌었지만 그날 녹음실에서 나온 목소리는 평소보다 한 톤 낮았다. 그의 침묵은 팬들에게 비명보다 컸다. 평소 소탈한 셀카와 연습실 브이로그로 소통하던 SNS가 예고 없이 멈추자 팬들은 단체로 무슨 일이냐며 불안해했다. 그러다 한 연예부 기자의 블라인드 기사 한 줄 박지현, 악성 댓글로 고통, 휴대폰 전원 끈 채 지내가 공개되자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울분으로 뒤덮였다. Protect 준수, 스테이 스트롱 준수, We love 준수라는 해시태그가 단 몇 시간 만에 수십만 건 리트윗됐고 팬들은 악플 신고 스프레드시트를 만들어 실시간으로 가해 계정을 목록화했다. 심지어 해외 팬덤까지 발벗고 나서 다국어 버전 사이버 폭력 근절 가이드를 제작, 트위터 상단에 고정했고 변호사를 선임해 소속사에 단체 탄원서를 보냈다.
우리가 그의 방패가 되겠다는 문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었다. 팬들이 직접 행동으로 옮긴 실시간 모니터링은 수많은 악플 계정을 차단, 정지시키는 성과를 냈고 익명 뒤에 숨는다 해도 영원히 숨을 수는 없다는 경고를 남겼다. 그러나 현실의 상처는 키보드 몇 번으로 봉합되지 않았다. 공연 일정이 촘촘히 잡혀있던 그는 무대에 올라야만 했다. 객석을 가득 메운 조명봉 물결 앞에서 그는 누구보다 밝게 웃었지만 후렴구에서 잠깐 음을 길게 끌지 못하고 숨을 삼켰다. 지휘 감독은 인이어로 괜찮아, 다시 시작을 외쳤지만 그 짧은 순간 관객은 느꼈다. 우리 준수, 뭔가 다르다. 콘서트 후 인증샷 대신 올라온 것은 손글씨로 쓴 팬카페 게시글이었다. 저 조금 지쳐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목소리 덕분에 다시 노래합니다. 5줄짜리 짧은 고백은 새벽 3시 팬들의 가슴을 찢었고 댓글란은 우리가 지켜줄게. 당신 노래가 내 삶을 구했듯 이제 우리가 당신을 구할 차례라는 메시지로 새벽을 채웠다. 소속사도 움직였다. 악플러 143명을 모욕 명예훼손 혐의로 형사 고소했고 실시간 모니터링 전담팀을 꾸렸다. 기자회견장에서 대표는 표현의 자유와 인격 모독은 다르다. 선처 없이 끝까지 간다는 강경 발언을 내놓았다. 그리고 박지현 본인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푸른 정장 대신 검은 셔츠 차림, 새까만 눈동자에 잔물결처럼 떨리는 속눈썹. 저는 아직도 무대가 가장 두렵고 가장 행복한 곳입니다. 누군가의 댓글이 저를 찢어 놓을 때마다 또 다른 누군가의 응원이 저를 꿰매줬어요. 그래서 무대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이 1분 40초짜리 영상은 24시간 만에 2천만 뷰를 넘겼다. 외신들까지 K-팝 스타의 악플 저항 선언이라는 헤드라인을 달았다. 그 후로 박지현은 조금 다른 방식을 택했다. SNS를 완전히 끊지 않는 대신 주 1회 마음 정화 브이로그를 올리기 시작했다. 새벽 빈 연습실에서 혼자 반복 연습하는 모습, 동네 공원 벤치에서 커피를 마시며 가사 노트를 펼치는 장면, 팬들이 보내준 편지를 하나하나 소리내어 읽다 울컥하는 순간들. 영상엔 화려한 효과음도 자막도 없었다. 대신 조용히 흐르는 피아노 연주, 그리고 잠시 호흡을 같이 해줄래요? 라는 속삭임이 있었다. 댓글란은 악플 한 줄 없이 오늘도 숨쉬게 해줘서 고마워라는 고백으로 빼곡했다. 시간이 흐르자 상처는 조금씩 살이 차올랐다. 새 앨범 녹음 중 그가 직접 작사, 작곡한 타이틀곡 투명한 별에는 이런 가사가 등장한다.
날카로운 밤하늘도 새벽이 되면 잊혀지듯 너를 찌르던 말은 내가 노래할수록 희미해져. 빛나지 못해도 괜찮아. 투명한 별도 별이니까. 팬들은 가사가 곧 편지라며 눈물을 흘렸다. 발매 첫 주 음원 차트 1위. 음악방송 트로피를 들어 올리던 그는 마이크를 꼭 잡고 이렇게 말했다. 악플은 제 목소리를 꺾지 못했습니다. 대신 여러분 사랑이 제 숨을 이어줬어요. 그 사랑, 다시 노래로 돌려드릴게요. 그리고 진짜 변화는 그 다음이었다. 팬들이 주축이 돼 국내 최초 사이버 폭력 근절 콘서트를 기획했다. 제목은 Draw Your Life. 수익 전액은 학교폭력 악성 댓글 피해자 심리치료 기금으로 전달됐다. 박지현은 앙코르 곡으로 교가를 편곡해 불렀다. 가사의 하늘의 별 부분에서 관객 전원이 스마트폰으로 은은한 빛을 띄우자 그 장면은 상처 입은 모든 이를 보듬는 거대한 별무리가 되었다. 행사 이후 교육부는 초중 고 SNS 예절 교육 강의를 정규 과정에 편성했고 주요 포털은 악플 기계 필터링 알고리즘을 강화했다. 박지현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스케줄 사이사이 심호흡하며 새벽 2시 비밀 계정으로 기타 연습 라이브를 켜고 팬들은 야식 먹고 힘내 라며 농담을 건넨다. 악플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를 둘러싼 공기는 달라졌다. 익명 뒤에 숨은 칼날보다 실명으로 내민 손길이 더 많아졌으니까. 그리고 그는 깨달았다. 빛은 스스로 빛나지 않아. 비춰주는 누군가가 있어야 살아난다. 그래서 오늘도 그는 무대 위에서 달빛 같은 목소리로 속삭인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여전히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잊지 마세요. 누군가에게 당신은 한밤의 작은 등불입니다. 그 말은 곧 자신에게 던지는 주문이기도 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빛이자 누군가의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그걸 잊지 않는 한 박지현의 노래도 우리 모두의 목소리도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오래 반짝일 것이다.